이거 더 두꺼웠어. 온다?
<laughs> 음.
맛있겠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처음 촬영 했나?
네.
네. 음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이거 소스 섞어서 육회 찍으면 맛있어요.
네.
네.
음, 네.
어, 이거 나오면 안 되잖아.
아니, 넣어도 돼. 유튜브 상관없어. 글쎄요. 와우. 신난다, 신난다.
<laughs>
저 핸드폰으로 한 번 더 찍자.
음.
이건 인스타용. 인스타용.
좀 섞어줘 이렇게. 이렇게 놔줘. 잘 비벼졌습니다. 음.
<laughs> 그럼 얼굴이 왜 이렇게
호떡박떡이야?
확대가 되시나 오늘?
동영상 찍으면 원래 조금 확대 되던데.
그러니까. 어때요? 먹었어 벌써?
아니, 여기 젓가락에 묻은 거. 요랬던 소스가
섞으면
요렇게. 비주얼은 보기 안 좋지만 그 들깨 소스.
이 소스 들깨 소스인가 그거지? 짱 맛있어.
음.
나도 섞어야지.
고소해, 고소해.
이걸 이렇게
고소, 고소.
맛있다.
그리고 그게 고기가 어, 소고기가 소고기가
짠하고 먹을까요?
소고기가 엄청 맛있어. 좋습니다.
아, 제가 술을 잘 안 먹는데 웬일로 오늘 기분이 좋은가 봐요.
짠하시죠.
육회에다가 이거 먹는 거, 먹는 거 찍고 싶, 먹는 거 찍고 싶어요.
어, 그럼 그럼. 음. 이걸 좀 벌린 다음에
오, 배도 섞어주세요, 배도.
송송송송 송송송송 올려서 얘는 대충 대충
먹어보자. 음, 맛있다. 음.
육회를. 어우, 자극적으로 확 맛있다.
음. 신난다. 팀장이랑 술 마시니까 신난다.
<laughs>
이거 두 개 술 먹은 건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?
맞아.
오늘 기분이 많이 좋은가 봐요.
아유, 이게 많이는 안 마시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?
아니. 음.
음, 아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소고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.
한 입에 넣을 수 있어?
음.
한 잔 먹고, 한 잔만 먹고.
반잔?
음. 이거를 찍어서 안 먹어봤어. 찍어서 안 먹어.
아, 진짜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음. 아우, 아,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지?
아우, 고소해. 아우, 음.
아, 진짜 맛있다. 역시 육회.
아우, 고소해. 하고, 음, 조금만, 조금만. 이 묵국에 소고기가 잘 많이 들어가서 좋다.
음.
음. 그냥 써신 다음에 짜투리 고기를 많이 넣으신 것 같아요.
음. 아, 맛있다.
요게, 요, 요게 아주 좋네, 요게.
진짜 소스 진짜 맛있지?
음. 엄청 고소해.
응.
어우, 어우, 고소해. 음. 음. 그만.
밥 더 먹을래?
어, 자기 먹어야지.
아니야, 아니야. 나 배부를 것 같아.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맛있다. 술이 술술술.
응?
친구가 둘이인데 술 먹자고 해서 너무나 신이 난다.
맛있나? <laughs>
그럼 둘이 술 먹은 게 언제, 언제 mukbang 먹었어? 언제가 마지막이지?
몰라. 근데 저거 먹을 때? 해삼 먹을, 해삼 먹을 때?
뭐? 그러면은 작년이잖아.
응. 아니야. 올해, 올해, 올해지. 올해 초야.
해삼 먹은 건 작년이지.
올해 초.
그거 십이월 삼십일일에 먹은 건데?
음. 아니야. 그 이후에 먹었을 거야.
아니? 단둘이는 없어. 그러니까 뭐 누구랑 껴서 먹은 적은 있지만 단둘이 먹은 적은 없지.
아, 나도 기억이 안 난다. 어. 음. 음.
너무한 것 같다는 생각 안 들어?
안 들어. <laughs> 아니, 취향, 취향 차이지.
어, 그래. 딴 사람이랑 많이 먹을게.
지금까지 많이 먹었잖아, 딴 사람이랑.
그래, 너가 안 먹으니까 그렇지.
음. 잘했어, 잘했어. 아주 그냥.
알았어, 앞으로도 그럴 거야. 넌 나 술 먹는 거 딱 뭐라고 하기만 해봐.
싫어, 뭐라고 할까?
그럼 네가 먹어주던가. 내가 딴 사람 먹는 거 싫으면 네가 먹어주면 되잖아. 알았어. 잔소리 하지 말라는 투에 알았어, 너 지금?
알았어.
두고 봐. 야, 빈속이라 되게 배가 금방 부른다.
아, 하긴.
이 소스가 진짜 개꿀맛. 이거 봐.
응.
음. 이거 무슨 물 건가?
응.
이렇게 좋은 선택이었어.
음. 내 말이.
손님 없으니까 좋다.
음. 저녁 때는 손님이 되게, 되게 많아서 술 마시는 사람들이. 지금은 딱 저녁 시간이라.
지금 몇 시야?
여섯 시 반.
여섯 시 반. 어, 손님 온다.
아, 손님 들어오시네.
안 돼.
뭐 어쩔 수 없지 뭐.
저기 앉으시면 안 돼요.
여기까지 해야겠다. 손님들이 들어오셔서.
이렇게 가려, 몸으로. 몸으로 가리라고.
<laughs>
응.
음.
그러면 오늘 막잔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자.
음, 그래. 좋아. 아이고, 손가락 조심해야지.
저희는 술 좀 마실게요.
들어갔어요?
먼저 들어가세요. 이거 같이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